여기 자막에다가 가져다 대면 이게 대박인데요? 잠깐만, 잠깐만.
Unbelievable.
와, 진짜 미쳤네요, 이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넷플릭스나 유튜브 볼 때 자막을 켰다 껐다 하는 거랑 10초씩 넘어가는 거 조금 많이 불편하잖아요. 저는 이거 매번 10초 중에서 한 8초는 기다렸다가 따라 하는 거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거 랭귀지 리액터라고 하는 확장 프로그램인데요. 크롬이라는 브라우저를 쓰고 계신다면 따로 설치도 안 하고 그냥 추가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요. 오늘 한번 같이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기능들이랑 설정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진짜 따라만 오시면 뭐 시간을 3배는 무조건 아낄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 쓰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컴퓨터로 하는 방법인데요. 크롬 브라우저가 없으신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있는 인터넷 브라우저에 크롬 브라우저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네, 여기 나오면 클릭을 해주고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다운이 됐다면 네이버나 크롬에 검색을 해주면 됩니다. 구글 웹스토어라고 검색할게요. 여기 보이는 거로 클릭해서 들어가고요. 위에 검색창에 랭귀지 리액터라고 검색하겠습니다. 이거 눌러주고요. 크롬에 추가. 그러면 바로 새 창이 떠요. 이러면 설치가 된 거고요. 기본 언어 한국어로 눌러주고요. 모국어는 한국어, 배우고 싶습니다. 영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볼 넷플릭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로그인을 한번 해주고요. 네, 로그인을 한 다음에 굿플레이스 볼까요? 이렇게 봐도 괜찮은데 저는 화살표 눌러서 자막을 여기 올려줄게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버튼 누르고 설정으로 들어가서 음성은 영어로 하고 첫 번째 자막도 영어로 합니다. 그 아래 두 번째 자막은 한국어를 코리안 한국어로 바꿔주고요. Close 버튼 클릭. 자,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그거를 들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neighborhood 그리고 따라해 볼 수도 있고요. 따로 네이버 사전에 갈 필요도 없어요. 왼쪽에 동그란 버튼 누르면 배우의 호흡대로 끊어진 문장을 반복해서 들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보다가 연습할 문장이다 싶으면은 이 on off 버튼 누르면요. 한 문장 단위로 정지를 시켜줘요. 그래서 그 문장만 집중적으로 할 수 있죠. 그럴 때 이 버튼 눌러서 반복해서 보면 됩니다. 이번에는 자막을 한번 가려볼게요. 설정 들어와서 Hide Subtitles에서 Hide Both로 바꿉니다. 여기 블러 처리된 문장에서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번엔 대본을 내보내 볼게요. 여기 설정 말고 그 오른쪽에 다른 버튼 있죠? 이거 눌러주고요. 타임스탬프는 off로 하고 Export 이러면 새로운 창이 나와요. 이거를 인쇄하고 싶다면 Ctrl P 이 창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Save PDF 누르고 세이브 버튼 클릭. 그리고 저장하고 인쇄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다시 설정 들어가서 재생 속도를 한번 바꿔볼게요. 너무 빠르다 싶을 때 조금 느리게 재생하고 싶으면은 여기 playback speed normal을 하나 낮추고요. Close.
Easy.
What? And you deserve a perfect world.
조금 느려졌죠? 빠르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Playback speed 0.875에서 1.25로 변경. 제 거는 일단 갤럭시 탭이고요. 안드로이드면 아마 다 될 거예요. 아이패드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제가 해봤는데 나중에 또 더 방법이 생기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키위 브라우저 검색하고 깔아줄게요. 새가 보이죠? 새 부리 모양 하늘색을 눌러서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설치가 됐으면 키위 브라우저 클릭하고 들어가주고요. 오른쪽 점 3개 눌러서 여기 확장 프로그램 누르고 왼쪽 위에 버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검색해줄게요. 랭귀지 리액터라고 검색할게요. 네, 여기 나오면 바로 들어가서 Add to Chrome 하고 확인 누릅니다. 여기부터는 이제 거의 비슷해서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배우는 거 영어, 번역 언어, 한국어 하고 모바일에서는 웹 브라우저에서 데스크톱으로 설정을 해도 이게 넷플릭스가 재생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바로 앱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유튜브를 보겠습니다. 이게 오른쪽에 점 3개 눌러서 데스크톱 사이트 체크박스 체크해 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컴퓨터에서 보는 것처럼 조금 변하고요. 이렇게 설정을 해야지 랭귀지 리액터가 작용을 합니다. 아무거나 보고 싶은 거 프렌즈 한번 검색해 볼까요? 클릭을 해서 들어가고 여기 가운데 랭귀지 리액터 on off 버튼으로 껐다 켰다를 하고요. 여기서부터 이중 자막을 하는 거랑 뭐 자막 가리기 등등 그런 것들, 속도 조절 그런 거는 이제 웹사이트랑 똑같아서 그냥 생략을 할게요. 그런데 궁금하실 것 같은 게 태블릿은 마우스가 없는데 어떻게 커서를 안 대고 blur가 있는 부분을 보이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터치를 하면 안 되고 갤럭시 탭을 보면은 펜이 있잖아요. 펜을 가까이에 가져대면은 이게 blur 처리됐던 게 사라집니다. 가까이 가져다 대면은 보입니다. 뭐 출력하는 것도 똑같아요. 저기 내보내기 버튼 누르고 시간 포함 표시를 off로 만든 다음에 내보내기 버튼 눌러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여기도 이제 맨 오른쪽 위에 점 3개 누르고 여기엔 이제 인쇄 버튼 없기 때문에 공유를 누릅니다. 그러면 인쇄 보이죠? 누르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PDF로 저장해서 출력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앞으로 엄청 편해질 것 같죠? 이거를 나오는 문장마다 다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한번 써먹을 수 있겠다 뭐 이런 것만 하면 돼요. 그런 게 없다 싶으면 그냥 봐도 돼요. 미드를 보는 것 자체를 좀 어색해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재미를 먼저 붙이는 게 중요하죠. 좋아하는 작품이 생겨야 좀 계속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드는 못 보겠다, 너무 재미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넷플릭스에 보면은 오징어 게임이랑 뭐 우영우 같이 좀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친 한국 작품들이 있어요.
Play what?
Our marbles, let's go.
아, 한국어도 싫다고요? 그러면 일본어 어떨까요? 스페인은요? 뭐든지 원하는 걸 찾아서 하면 돼요. 근데 이러면은 좀 불편한 게 뭐냐면 문화에 대한 거를 좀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죠. 근데 좀 비효율적으로 하면 어때요? 솔직히 급할 거 없잖아요. 이것들도 다 전문 성우들이 한 건데 다 발음이 좋겠죠.
Why should I?
어쨌든 뭐든지 영어로 들을 수 있으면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전반적으로 다 세팅한 것까지 다 알려드렸는데 세팅 다 하셨죠? 이제 넷플릭스나 유튜브 할 때 이 기능을 써서 다 될 테니까 자주자주 해보시고 너무 바쁘다 그러면 하루에 10분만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할 테니까요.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까지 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